하나님 배웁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아멘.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오월의 마지막 주 예배자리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어, 하나 질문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여러분을 소개할 때 어, 여러분의 이름을 소개하는 게 가장 우선일 거고요. 또 여러분은 무엇을 가지고 여러분을 소개하십니까? 보통은 여러분이 속한 학교를 가지고 소개하는 경우가 가장 일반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어느 학교 다니는 몇 학년 누구입니다. 이게 지금 여러분을 가장 어, 소개하기에 어, 쉽고 가장 일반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여러분들 뭐 나중에 조금 더 나이가 들어서 대학생이 되면 또 여러분들 뭐 대학교를 소개할 수가 있고요. 또 여러분들 나중에 직장이 생기면은 직장을 가지고 소개하게 될 수 있을 거고요. 또는 어, 우리 선생님 이제 또 출산을 앞두고 있는데 어, 아이를 낳으면은 이제 내가 아니라 누구 엄마입니다, 누구 아빠입니다 이렇게 또 소개하는 경우들도 있을 겁니다. 보통은 내가 어디엔가 소속돼 있는 것을 가지고, 저는 어디에 소속돼 있습니다, 저는 어, 누구와 이런 관계입니다를 가지고 제가 어, 내가 누구인지를 소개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가 이 주 전이죠. 지난주에는 우리가 스승의 주일 관련 말씀을 받았고, 이 주 전에 창세기 요셉의 말씀 우리가 마무리하고 이제 창세기 다음 성경인 출애굽기로 넘어왔습니다. 원래대로면은 지난주에 어, 출애굽기 일 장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나눠야 되는데, 우리가 그때의 말씀은 우리 잠깐 스킵을 했고 오늘 삼 장 말씀으로 넘어왔어요. 여러분, 모세 이야기는 아마도 그래도 내가 주일학교에 좀 있었다, 내가 초등부, 막 유년부, 중등부, 내가 뭐 유아유치부에도 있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모세 이야기는 대부분 잘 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모세는 이집트에서 태어난 히브리 사람이죠. 그런데 어, 이 이집트에서 태어난 히브리 사람들을 당시에 파라오가 두려워했어요. 왜냐? 너무나 많아졌거든요. 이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인원이 많아져 버리면은 우리 오히려 이집트 사람들을 쫓아내고 어, 자기들이 주인 될 수 있겠구나라는 두려움을 가지고 이 히브리 사람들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 사람들의 노동력을 갈취하기 시작했고요. 나중에는 아이들이 너무 많이 태어나니까 아들이 태어나면은 죽여버리라고 산파들에게 명령을 내리기까지 합니다. 그 과정들을 모두 어, 잘 거쳐서 어떻게 어, 나일강이 띄어졌는데 이집트의 공주의 어, 손에 들어가게 돼서 히브리 사람인데 이집트의 왕궁에서 왕자로 어, 사십 년을 살아오게 된 사람이 바로 모세죠. 그러니까 출생은 히브리 사람인데 이 사람의 삶은 이집트 사람으로 사십 년을 살았어요. 근데 이 태생이라는 것을 어떻게 벗어나지는 못하는지 어, 이집트 사람한테 채찍질을 맞고 있는 자신의 동족이죠. 히브리 사람을 보고 갑자기 마음에 분노가 차서 그 이집트 사람을 죽였다가 결국엔 또 도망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히지, 히브리도 아니라 이집트도 아니라 미디안이라고 하는 이제 광야죠. 유목민의 생활을 살게 되는 게 바로 모세의 삶인데요. 또 그렇게 유목민으로 사십 년을 살게 됩니다. 그럼 이제 몇 년이죠? 팔십 년. 이제 팔십 세가 된 게 모세의 어, 삶이에요. 근데 여러분, 모세는요, 이렇, 이렇다 보니까 나는 어디에 속한 사람이지? 나는 대체 누구지? 라는 정체성에 혼란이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왜요? 나는 태어난 건 히브리 사람인데 사십 년을 이집트의 왕자로 살았고, 근데 나는 이집트 완전 이집트 사람인 줄 알았는데 또 히브리 사람 동족이 고통을 받는 걸 보고 그 사람을 도왔다가 이제 또 미디안의 족속에 살게 되는, 난 대체 누구지? 난 어디에서 살아가야 되는 게 맞는 거지? 라고 하는 이 모세의 인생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혼란이 있던 가운데 오늘 말씀이 연결이 되는 건데요. 어, 여러분, 원래 히브리 사람들은 요셉이 총리로 있을 때 원래 가나안 지역에 살고 있다가 이집트로 이주해 오게 되었죠. 그때 이주해 온 인원이 칠십 명이었는데 약 사백 년이 흐르는 동안 이 인구가 너무너무 많아져서 수백만 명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노예로 살아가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 시작해요. 하나님, 우리 좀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고통받는 게 안 보이십니까? 라고 부르짖는 히브리 사람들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선택하셨던 거예요. 그들을 구원할 자로 선택을 하셨죠. 근데 선택을 하셨으면 빨리 이 사람을 사용했으면 좋은데 왜 이 사람이 팔십 세가 될 때까지 왜 이 사람을 사용하지 않으셨냐? 오늘 말씀에서 그 정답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삼 장 말씀을 보시면은 모세가 신기한 광경을 목격하게 돼요. 근데 이 신기한 광경을 목격하게 된 게 교회 안이 아니에요. 성전 안이 아니에요. 그냥 양 무리를 데리고 어, 그 양들을 키우다가 지나가다 그냥 신기한 광경을 목격하게 된 겁니다. 어, 저게 뭐지? 나무가 불이 붙어 있는데, 여러분, 나무는 불이 붙으면 어떻게 됩니까? 타야죠. 없어져야 되잖아요. 연소가 되지 않고 불이 붙어 있는데 나무가 멀쩡한 떨기나무를 발견하게 됩니다. 저게 뭐지? 너무 신기해서 다가갔다가 거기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나님께서 갑자기 뜬금없이 신발을 벗으라고 말씀을 하세요.
어, 여러분 길거리를 걸어가다가 갑자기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야, 너 신발 벗어, 맨발로 걸어 라고 하면 여러분 그 얘기를 그래? 라고 쉽게 순응할 수 있으십니까? 그렇게, 그렇지 어려울 겁니다. 아마 제가 얼마 전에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 얼마 전에 그 어린이날하고 이렇게 뭐 그 임시공휴일 이렇게 연결된 데 있잖아요. 제가 그때 어버이날도 앞두고 해서 처가인 울산을 좀 다녀왔어요. 여기 태화강 습지공원인가? 라고 되게 유명한 어, 공원이 하나 있는데 거기 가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 그 황토길? 맨발로 걸어가면은 건강해진다는 길. 저희 장인어른께서 어, 여기 한번 걸어가 볼래? 라고 하시는데 거기 걸어가려면은 신발도 벗어야 되고 양말도 벗고 그 흙길을 그냥 걸어가야 되거든요. 못하겠더라고요. 그게 더러워서가 아니라 그냥 흙이 묻는 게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어, 그냥 별로 안 걷고 싶더라고요. 그냥 그 옆으로 걸어갔던 기억이 있는데, 제가 지난주에 예수님께서 자신의 제자들의 발을 씻겨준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눴던 기억이 있는데, 여러분 그때와 동일한 배경으로 함께 말씀을 받아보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당시 어, 이집트 사람들도 그렇고 히브리 사람들도 그렇고 대부분 여러분 운동화가 어디 있겠습니까? 샌들 같은 걸 신었어요. 발이 다 뚫려 있고 양말이 어디 있겠습니까? 수천 년 전인데 맨발에 샌들을 신고 포장되어 있는 도로가 아니라 흙길들을 걸어다니는 게 당시 사람들의 일상이었습니다. 발에 흙이 묻는 게 당연하겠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 지금도 그런 친구들 있을 텐데 이제 막 장마예요. 비가 막 쏟아집니다. 그럼 여러분 신발 보통 뭐 신습니까? 운동화 신나요? 안 신잖아요. 보통 크록스나 슬리퍼나 이런 것들을 신고 다닐 겁니다. 그쵸? 얘는 물이 젖어도 흙이 묻어도 금방 씻겨낼 수 있으니까. 어, 어쨌든 발에, 신발에 흙먼지가 많이 묻어있기 때문에 당시 문화가 어땠느냐? 실내에 들어갈 때, 여러분 서양 사람들은 신발 그대로 신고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실내에 들어갈 땐 신을 벗었고요. 특별히 중요한 공간, 신성한 공간에 들어갈 때는 동일하게 신발을 벗는 것이 당시의 문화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모세에게 신발을 벗으라고 하신 이유도 동일합니다. 그 이유는 이곳이 거룩한 곳이다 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곳이 거룩한 곳이라면 우리는 보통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여기가 신전이구나. 어, 여기는 평소에도 특별하게 어떤 신을 숭배하는 곳이구나. 여기 되게 깨끗하고 정결한 공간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여기 어딥니까? 그냥 길이에요. 길이 아닐 수도 있어요.
어, 포장된 도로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 보세요. 모세가 양떼를 데리고 돌아다니다가 여기를 발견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곳은 깨끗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신이 데리고 있던 양떼가 뭐 배설물을 싼 공간일 수도 있고 그냥 흙이 가득한 공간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여기가 거룩한 이유는 무엇이냐? 누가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곳이 거룩한 공간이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신발을 벗으라고 하신 이유가 또 있는데요. 거룩한 공간임과 동시에 당시의 문화 한 가지를 더 살펴봐야 됩니다. 어, 여러분, 당시의 종이나 노예들은 신발을 신었을까요? 안 신었을까요? 지금 물어보는 이유 맥락상 신었을까요? 안 신었을까요? 안 신었어요. 종이나 노예들은 맨발입니다. 요즘이야 여러분 그 강아지나 고양이들, 뭐 고양이들은 신발 신기면 막 고장난다고 하는데 강아지들도 막 신발 신기고 양말 신기고 제가 이런 걸 봤는데, 여러분 원래 짐승은 신발을 신습니까? 안 신습니까? 안 신죠. 그쵸? 원래 짐승은 신발을 신지 않아요. 양말도 신지 않습니다. 그냥 맨발로 그냥 그 발 그 자체로 다니는 게 맞아요. 똑같아요. 당시의 사람들은 종이나 노예들을 사람으로 여기지 않았어요. 얘는 그냥 짐승과 같아요. 얘는 물건입니다. 신발을 신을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발을 신지 않았죠. 즉 신발을 신지 않는 사람들은 종이나 노예이고 그 사람들에게는 내가 내 주도권으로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없었다는 겁니다. 요 맥락으로 다시 살펴볼게요. 하나님께서 지금 모세에게 신발을 벗으라고 하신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곳은 하나님이 계신 거룩한 공간임을 너가 알아라. 두 번째, 너가 신발을 벗는다는 것은 너가 주인이 아니라, 너가 주도권을 가진 자가 아니라 내 앞에서 신을 벗으라고 하는 것은 너는 내 앞에서 결정 권한도 없고 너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종과 노예와 같은 존재임을 인정하라라는 말씀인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내 신을 벗는다는 것은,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내 뜻대로 내 맘대로 하지 않겠습니다라는 고백의 표현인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고등부 여러분, 모세는 자신의 팔십 평생을 내가 누군지, 내가 어디에 속한 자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혼란과 확정된 것 없이 살아갔던 인생이 바로 모세입니다. 그리고 모세의 삶을 돌아보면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 감정대로 결정하며 살아온 게 많아요.
뭐 대표적으로는 내가 화가 난다고, 내 마음에 안 든다고 이집트 사람을 돌로 쳐 죽여요. 자기 선택입니다. 내가 이집트에 남아있으면 죽을 것 같으니까 광야로 도망한 것도 모세의 선택이죠. 광야로 도망갔다가 거기에서 결혼을 하고 가정을 꾸리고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한 것도 모세의 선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자기 마음대로 살아왔어요. 근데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지금까지 팔십 평생을 네 멋대로 살았다면 이제는 내가 말하는 대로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 있는 데가 바로 이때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존재가 누구인, 무엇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결정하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 중요한 건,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말로 때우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모세처럼 자신의 결정과 자신의 정말로 순종을 표현하는 어떤 모습과 그 순종의 결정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게 뭐냐? 바로 우리의 신발을 벗는 거죠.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어, 뭐 하나님 앞에 신발 벗는 거? 너 지금이라도 벗을 수 있는데요? 양말도 벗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신발을 벗는다는 건 내 주권을 내려놓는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 감정대로, 내 뜻대로 살겠다는 그 결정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바로 신발을 벗는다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아까 제가 그, 겨, 그 울산에 이제 그 대나무 숲에 갔을 때 신발 벗고, 저희 장인어른이 신발 벗고 한번 걸어봐라고 하는 그 말에도 순종하기 어렵다고 했잖아요. 발 더러워질까봐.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신발을 벗는다는 자체는 여러 가지 위험과 두려움과 내가 하기 싫은 것들을 수반할 수 있어요. 신발을 벗고 걸어가다가 뭐에 찔리면 어떡해요? 신발 벗고 걸어가다가 내 발 더러워지면 어떡해요? 신발 벗고 걸어가다가 어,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밟으면 어떡해요? 이런 두려움이 우리에게 산재해 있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살아가기에 걸림대로, 걸림돌이 되는 무엇이 된다면 그것은 우리의 신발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벗어야 되는 신발이 되는 거죠. 뭐든 될 수 있어요. 남자친구, 여자친구, 돈, 잠, 자존심, 내 감정, 기분, 학업. 뭐 여러분은 아닐, 아닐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어, 그런 친구들 많았거든요. 제 십 년 전만 해도 연예인들 그 공연 보러 간다고 주일날 예배 빠지고 간 친구들 되게 많았거든요. 그 모든 것들이 어, 하나님, 내가 이것까지 포기하기는 싫은데요. 내가 이거는 신고 가고 싶은데요. 내가 이걸 하나님 앞에 벗, 벗어드리고 싶지는 않은데요 라고 하는 신발들이 우리에게 모두에게 있다는 거죠. 저에게도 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가 이것을 벗어야 내 앞에 진짜 나올 수 있어. 너가 이것을 벗어야 너가 진짜 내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어 라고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기꺼이 이 신발을 벗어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이 신을 벗어 드릴 수 있는 마음이, 결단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이 신발을 벗어드리기 위해서 이집트의 왕자로 살았던 사십 년, 미디안 광야에서 살았던 사십 년, 팔십 년이라는 그 긴 기간을 보내고 나서야 하나님 앞에 하나님 뜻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인내와 고난과 어려움의 시간이 여러분 가운데 필요하십니까? 하나님 지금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 너는 지금 날 위해, 나를 따라오기 위해 그 신을 벗을 수 있니? 라고 질문하시죠. 그리고 모세는 이 신을 벗어드림으로 내가 두렵고 나는 능력도 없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가라시면 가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내 백성들, 히브리 백성들을 구하는 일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모습과 같이 여러분 또한 나는 부족하고 나는 연약하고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지만 하나님께서 따라오라시니 하나님 믿고 그 길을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여러분 마음의 결단이 혹시 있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발에 있는 그 신을 벗고 우리를 따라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린 이런 핑계를 댈지 몰라요. 하나님, 이 신발 진짜 가벼워요. 하나님, 이 신발 신으면은 어떤 장애물이나 어떤 내 발을 아프게 무엇이 있어도 그거 밟고 다 갈 수 있어요. 이걸 신어야 하나님 앞에 갈 수 있어요 라고 하는 핑계와 변명을 하나님께 우리는 충분히 댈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벗어라. 그거 다 필요 없다. 내가 너를 책임지고 내가 너를 안전하게 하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어, 이제 내년이면은 저도 모세가 한 챕터, 이집트의 왕자로 살았던 그 사십 년을 채우는 마흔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도 아직도 하나님 앞에 내 신을 기꺼이 다 벗어드리는 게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매일매일 뼈저리게 깨닫고 있습니다. 맨발로 이 땅을 디디면 어, 발이 너무 차가우면 어떡하지? 나 수족냉증 있는데. 맨발로 이 길을 걸어가다가 더러운 거 밟으면 어떡하지? 하나님 말씀 따라 맨발로 이 길 걸어가다가 내 발에 가시라도 뾰족한 거라도 찔리면 어떡하지라는 두려움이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 길 가운데 아직도 저를 두렵게 하고 불안하게 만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저도 여러분도 내 능력이나 내 힘이나 내 마음의 모든 것 대비하고 주님 따르겠습니다, 이것이 아니라 저는 준비되지 않았지만, 저는 아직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지만 주님께서 나를 따라오라시면 주님께서 내 인생 책임져 주실 것 믿고 그 주님 따라가겠습니다. 결단하고 그렇게 주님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고등부 친구들, 저와 우리 모든 선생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